그거 아세요? 서학개미가 가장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주식을 하나만 꼽아봐라. 이렇게 하면 아마 대부분 테슬라를 꼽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생각이 들죠. 테슬라 테슬라 하는데 지금 나는 테슬라에 진입해도 되는 것일까? 많이 오른 주식은 진입하기 부담스럽다지만 테슬라는 여전히 미국에서 제대로 된 성장주로 분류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진입해서 장기 투자해야 되는 것이 아닐까? 제가 여기서 테슬라 주식을 사라, 사지 마라 얘기할 수는 없지만 성장주를 보는 지표를 하나 소개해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바로 PEG입니다. 다들 PER은 많이 아실 거예요. 일반적으로 기업 가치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판단하려고 확인하는 지표죠. 문제는 성장주는 조금 얘기가 다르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성장성에 투자하는 주식이기 때문에 당장 올해 PER이 100배였어도 다음 해 순이익을 기준으로 보면 10배 아래로 떨어질 수도 있고, 이런 주식들이 성장주거든요. 이런 단점 때문에 미국 월가에서는 성장주를 판단하기 위한 지표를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그게 바로 PEG예요. PER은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말로 주가 수익 비율입니다. PEG는 거기에 그로스, 성장이 추가된 거예요. 즉 PER을 보긴 하는데 성장성도 함께 보자. 이게 바로 PEG입니다. 계산법은 간단해요. PER을 주당 순이익의 증가율 곱하기 100으로 나누면 됩니다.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 증가율이 10%라고 하면 0.1 곱하기 100, 10. 그러니까 PER을 10으로 나누면 되는 거죠. 보통 주당 순이익 증가율은 4년치 주당 순이익 성장률을 평균 내서 구한다고 해요. 투자의 귀재 피터 린치는 이 PEG가 0.5 이하면 사고 1.5 이하면 팔라고 조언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테슬라 PEG가 얼마냐고요? 그거는 한번 직접 구해보자고요. 다들 성투하세요.